The tallest, 뭐뭐만큼 큰, as tall as, 더 큰, taller than, 가장, 그 다음에 어느 게 더 좋아하냐, 어느 거? Which like better, spring or fall? Fall. 잘했습니다. 나는 더 좋아한다. I like winter better than summer. Good, better, best. Do your best. Had better not go. 가지 않는 것이 더 좋다. Many, more, most. Many, more, most. 그 다음에 expensive, more expensive, most expensive. 가장 많아봤자 many, more, most. And most. Little, less, least. 이걸 외워야지. Little, less, least. 없는, 거의 없는, 가장 없는 이런 뜻입니다. 적어도 at least. 그러니까 쓸모가 없는. Useless. 그래서 little에 여기 조심성 없는 careless. 무설탕은 sugarless. 반대로 가득한은 useful. 배가 부른 가득한. 그 다음에 조심성 있는 careful. 그래서 늦은을 순서로 해보자. 시작. Late, later, last. 그래서 늦은, 더 늦은, 가장 늦은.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에는 뭘까? At last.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무슨 문? 명령문. 명령문 다음에는 뭐뭐뭐 온다? And 아니면 or. And는 그러면이고 or는 그렇지 않으면. 뭐라고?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if you sing a song 하면 노래를 부르면. 노래를 서두르지 않는다면 뭐야? If you don't, if you don't, 즉 if와 not을 한 단어로 하면 unless, unless you hurry up, 서두르지 않는다면 늦을 거야. 이건 뭐랑 같아? 서둘러라. And는 뭐야? 그러면. 여기는 뭐야? 그렇지 않으면. 그러면 or를 찾아서 or를 자기 알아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람이 먼저야, 자전거가 먼저야? 사람. I give Sumi a bicycle. 근데 사람 자리를 바꿨을 때는 여기다 뭘 쓴다고? To. 그 다음에 show도 사람이 먼저야, 사물이 먼저야? 사람이 먼저인데 뭐가 나왔어? 물건이 나왔지? 그러니까 뭘 쓸까 여기다? To. 오케이. My father, 아빠는 샀다. 샀다 하면은 샀다 그러면 반드시 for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Buy a shirt for. 그는 너무 늙었다. He's too old. 하다를 하기로 고치려면 to do. 먹다를 먹기로 고치려면 to eat. To to는 뭐랑 같다? Soda can. 뭐랑 같다? Soda can. Soda can. 깡통을 쏘다. To to soda can. 이렇게 넣으세요. 그러면 he's so old. 그 다음에 다 뭐야? That. 그 다음에 he can't. 그 다음에 와호 products to. 그래서 want 다음에 뭘 쓸까? 만나기. To meet. 뭐라고? To meet. Want일 때는 to였지만 enjoy일 때는 뭘 쓸까? Enjoy, 인민피 stopping 지키기. Enjoy mind finish stop ing. 그래서 요거는 ing. 그래서 다 뭐야? Writing. 인민피, 피니까 또 ing입니다. Finish, cleaning. 그 다음에 look forward to ing입니다. Look forward to ing. 그러니까 만나기가 뭐야? Meeting.
Ing는 과거를 나타내고 to는 미래를 나타낸다겠죠. 97은 그래서 remember me ting. 그 다음에 만날 것을, 미래에는 뭐야? 만날 것을. 그러면은 to가 되겠죠? 생각납니까 조금? 그 다음 걸로 가보자. 그래서 tomorrow morning니까 to meet가 됩니다. Go used to 뭐뭐하곤 했다. Go ing 뭐뭐하러 가다. 뭐뭐하러 가다. Go fishing. 그 다음에 할 수 있을 것이다. 뭐야? Will be able to. 해야만 할 것이다. Will have to. 틀림없다가 뭐라 했어? Must. Must be. 출발할 필요 없다. Need not, don't have to. 그 다음에 can't you swim? 수영할 수 없니? 그러면 응, 할 수 없어. 뭐야? No, I can't. 보다 듣다는 보다 듣다. 이걸 감각은 현장이라고 했죠. 현장이면 ing 하고 있는 중인. 뭐야? Sing, ing. 하게 만들었다. 강제로. 하마야 노래해봐. 100원 줄게. Sing. 그 다음에 충주 말타기를 원해요. 주문 말타기를 원해요. 토요일에. 토요일에. To. to니까. 그 다음 이야기를 썼다. 썼다는 뭐야? Wrote. 쓰여지는 뭐야? Write, wrote, written. 근데 썼다의 과거니까 is의 과거형을 쓰면 was. 3년 전에 과거에 시작했고 지금도 아직이 뭐야? Still. 그러면은 3년 전부터 쭉 살아왔다 그러면 과거 플러스 현재. Has 플러스 pp. 과거. Lived, has lived. 됐고 갔다 온 적이 있다 뭐야? Have been to. Have been to. 가버리고 없다. Has gone. 뭐뭐 한 적이니? Have you ever seen? Have you ever seen? 10년 동안. For 10 years. 전에. Before. 방금. Just. Now도 맞습니다. 나의 my brother 잃어버렸다. 지금도 없다. Has lost. 이상.
갈까요?